김인순 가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 박수정 회장님께서 거위의 꿈을 말씀하셨는데 아, 이렇게 축사하는 것보다 노래하는 게 더 나을 뻔했다는 <laughs> 생각을 순간 했습니다. 얼마나 긴장하면서 이 시간을 기다렸는지 몰라요. <laughs> 네. 아, 존경하는 전호환 동명대 총장님과 이 자리에 계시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어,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수 인순입니다. 열정이 넘치는 전호환 총장님의 동명대학교 제십 대 총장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얼마 전에 동명대학교 두잉대학 디지털 예술 전공 석좌 교수로 임명받았습니다. 제가 본 총장님께서는요, 역동적이고 진취적이며 도전 정신이 가득하신 분입니다. 앞으로의 미래는 공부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경험과 스포츠, 그리고 디지털 융합으로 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트렌드에 맞추어 총장님께서는 동명대학교를 잘 이끌어 가실 거라고 믿습니다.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강원도 홍천에서 어, 대안학교, 기숙형 대안중학교를 에, 운영하고 있는 해밀학교의 에, <laughs> 이사장이기도 합니다. 어, 이천십삼 년 개교한 저희 해밀학교는 다문화 배경을 가진 학생들에게 꿈을 꾸게 하고요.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해밀학교의 교육 철학은 두잉대학의 설립 취지와 매우 같습니다. 저는 동명대학교의 두잉대학에서 강조하는 것들이 초, 중, 고에서도 확산된다면 아이들이 더 행복하게 공부하고 더 행복하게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강단에서 가수에게 필요한 것은 노래를 잘 부르는 것뿐만 아니고 열정, 도전, 공감, 배려가 중요하다고 말할 것입니다. 좋은 인성과 도전할 수 있는 용기와 끈기를 갖고 있으면 자기가 원하는 그곳에 더 가까이 갈 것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또 꿈꾸는 것이 아름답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참된 인생이라고 강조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저는 가수 겸 대학교수 김인순으로서 동명대학교와 학생들의 빛나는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다양한 생각과 각기 다른 개성을 가진 학생들을 하나로 보고 교육시켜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각자가 크리에이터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동명대에서는 그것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부디 많은 학생들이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함을 찾아내는 과정을 동명대학과 함께 하기를 기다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호환 총장님의 취임을 축하드리고 동명대학교의 무궁한 발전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명대학교 이제 석좌 교수로 오실 우리 김인순 님의 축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